터미타임. 터미타임. 유주 터미타임. 유주야, 목을 들어. 목을 들어. 터미타임. 터미타임. 우리 유주 인형을 위해 인형을 바라봐. 터미타임. 아,
할 말 없어? 어? 오늘 하루 일과를 얘기해봐, 아빠한테. 어. 그랬는데 엄마가 밥을 주다 말았어? 어. 주다 배가, 배가 고픈데, 그지? 주다 말았어? 어? 그럼 너가 더 달라고 해야지. 그치, 쭈? 어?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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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, 오늘은 말이 영 대가리가 없네. <laughs> 그치? 어. 어. 그래갖고, 어. 아빠도 줘, 주먹고기. 나도 줘, 먹자. 아, 아, 자. 유지야. 누구? <laughs> 누구? 아빠? 아빠? 아니야, 엄마? 엄마? 누구 불렀는데? <laughs> 얘기 좀 해봐. 딸꾹질 좀 하지 마시고. <laughs> 어? 유주야. 야! 이렇게 불렀잖아, 아까. 그지? 어. 안 불렀어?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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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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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<laughs> 아, 누구 불렀는데? 어? 아빠 불렀어? 아빠! 이랬잖아. 그지? 아니야? 엄마 불렀어? 어? <laughs> 갑자기 말이 없어졌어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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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갖고 아빠 불렀어? 엄마 불렀어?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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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어? 누가 그랬어? 엄마가 그랬어? 응? 유주야. 누가 그랬어, 우리 유주?